쉽게 얘기해서 손에 로션을 발랐다고 해서 발의 각질 부분이 부들부들해지지 않는다. 바꿔서 말하면 외엽에 묻었던 칼슘은 내엽으로 잘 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100% 가지 않는다는 아니지만 잘 가지 않아요. 근데 우리의 칼슘 결핍은 내엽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결구 채소인 배추의 외엽에 묻은 칼슘은 임팩트가 너무 약하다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농사백단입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번 시간 이어서 배추 얘기할 거고요. 배추의 칼슘 얘기할게요. 칼슘은 초기, 중기, 후기에 다 공급해야 된다 까지 저번 영상에서 다뤘었는데, 그럼 어떤 칼슘을 공급해야 되냐? 수용성 칼슘을 공급해야 됩니다. 당연한 얘기죠. 모든 양분들은 다 수용성이어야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수용성이어야지 물에 녹아서 이온화된 형태로 근권부를 통해서 흡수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유독 이상하게 한국 농경사회에서는, 농업계에서는 수용성 칼슘의 중요성을 약간 등한시하는 것 같아서 요 표를 가지고 왔습니다. 1kg의 칼슘 용해를 위해서 질산칼슘은 물이 1리터밖에 필요하지 않고 염화칼슘도 1.3리터밖에 필요하지 않다. 하지만 농가분들이 간혹가다 얘기하는 나 칼슘은 이미 밑바탕에 줬어 라고 얘기하는 석회비료, 석고비료 같은 경우들, 칼슘 석회, 석회유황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 석회유황 같은 경우는 1kg의 칼슘을 녹이기 위해서 425리터의 물이 필요하고요. 석회 같은 경우는 1kg의 칼슘을 녹이기 위해서 물이 66,000리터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석회유황과 석회 같은 경우는 수용성 칼슘이 아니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제품들은 밭의 화학성과 물리성을 개량하고 통기성을 개량하고 pH를 보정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거지, 배추에 칼슘을 공급하기 위해서 공급할 수 있는 수용성 칼슘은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정리할게요. 이 제품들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석회나 석회유황을 뿌리지 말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제품들은 목적에 맞게 pH 개량용으로 밭에 개량용으로 사용하시고 하시되, 이 제품을 뿌렸다고 해서 배추에 칼슘이 들어갔겠거니 라고 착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배추에 들어갈 수 있는 칼슘은 수용성 칼슘인 질산칼슘과 염화칼슘밖에 없는 걸 보실 수 있네요. 그럼 이 중에 뭐를 써야 될까? 뭐 굳이 대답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것까지 말하기엔 제가 자존심이 상하지만 또 대답 안 하면 대답 안 한다고 또 뭐라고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대답을 해드리면 질산칼슘 쓰셔야죠. 염화칼슘 같은 경우는 칼슘 chloride 염소가 들어있죠. 저번 시간 영상 다시 한번 기억해 보세요. 염화 가리와 황산 가리를 비교했었죠. 염소랑 가리가 황이랑 가리보다 수확량을 떨어뜨렸습니다. 왜냐하면 염소가 들어있고, 염소가 들어있으니까 염류집적도가 높고, 염류집적도가 높으니까 배추의 생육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쳤던 그 염소를 기억하시면, 아, 염화칼슘에 염소가 들어가 있구나. 질산칼슘은 염소가 안 들어가 있고 오히려 속효성 질소인 질산태질소가 들어가 있구나 라는 걸 깨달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염화칼슘은 쓰시지 마시고 질산칼슘을 쓰시는 게 맞는 방법이겠죠. 이제 칼슘 엽면시비 부분 얘기할 텐데요. 전형적인 칼슘 결핍 증상들이죠. 뭐 물렁과 꿀통과 팁번, 무름병 뭐 이런 식으로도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이런 것들이 비슷한 패턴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팁번이 일어나는, 즉 칼슘이 부족한, 칼슘의 부족 증상이 일어나는 부위를 살펴보면 배추잎이라고 가정하고 봐주실게요. 배추잎이라고 가정하고 봐주셨을 때 내엽의 위에 끝부분부터 칼슘의 결핍 증상이 진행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칼슘의 함량 자체가 실제로 낮아요. 잎부분을 따가지고 칼슘 함량을 조사했을 때 내엽과 외엽으로 구분하고 위치로 구분해가지고 칼슘 함량을 조사를 하면요, 내엽의 잎 끝부분의 칼슘의 함량이 제일 낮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칼슘 함량이 낮으니까 당연히 칼슘 결핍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어지는 거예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부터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칼슘의 이동은 결국에 증산작용이랑 관련이 있기 때문이에요. 구엽이랑 신엽이 있으면 어디가 더 크죠? 구엽이 더 크죠. 겉잎, 경엽이 더 크죠. 경엽이 더 크다는 얘기는 경엽 쪽에 증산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기공들이 더 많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증산압이 걸렸을 때 물이 이동하는 건 외엽 쪽이 내엽 쪽보다 더 많다라는 거죠. 생육적으로 당연한 얘기입니다. 생육적으로 당연히 외엽이 크니까 외엽 쪽으로 물이 더 많이 빨려야 되는 거고요. 그거에 맞게 외엽 쪽에 기공이 많게 진화한 거고요. 그리고 특히나 배추 쪽은 더 의미가 있는 게, 그렇기 때문에 결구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결구시키기 위해서 물을 많이 공급해 줘야 되는 이유도 그런 거예요. 외엽 쪽에 물이 많아져야지 외엽이 더 빨리 자라니까 빨리 자라는 만큼 잘 덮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것들이 칼슘 쪽엔 좀 부정적으로 작용을 하는 게, 외엽 쪽에 증산작용이 활발하고 내엽 쪽은 활발하지 않으니까 외엽 쪽으로 물과 칼슘이 다 빨려버리게 되는 것이죠. 상대적으로 그래서 내엽 쪽은 칼슘이 부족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요 기작을 하나 이해를 해 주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실제로 좀 칼슘 결핍 증상 같은 거를, 배추는 좀 해당이 안 되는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칼슘 결핍 증상들이 조금 여름에 심해지는 경우에는 조금 그 구엽들 있죠. 그러니까 적엽을 해가지고 엽면적 지수를 낮추는 것들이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됩니다. 결국에 구엽의 엽면적 지수가 높아지게 되면 내엽 쪽에 빨리는 칼슘의 양이 더더욱 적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첫 번째 기작을 이해하셔야 되고, 이제 두 번째 기작으로 이해해 주셔야 되는 게, 오케이, 내엽 쪽에 칼슘이 외엽 쪽보다 적은 건 이해가 된다. 그러니까 내엽에서 칼슘 결핍이 진행이 되는 것도 이해가 되는데, 근데 왜 하필 이 끝부분이냐? 실제로 끝부분 보시면 0.2, 0.3, 뭐 밑부분 보시면, 중간 부분 보시면 0.5, 0.8, 0.9, 1.5까지 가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뭐 0.9, 1.2, 1.0 이렇게 가고, 끝부분이 제일 칼슘 함량이 적은 걸 보실 수 있어요. 그 이유는 칼슘이 물관으로만 이동하는 무기 양분이기 때문입니다. 물관은 에너지를 쓰지 않는 수동 이동을 해서 결국에 결론적으로 칼슘은 이동 속도가 굉장히 느리죠. 60일밖에 키우지 않는 배추의 끝부분까지 칼슘이 도달하는 것들이 굉장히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깨달으셔야 되는 건 칼슘을 초기에 공급해야 되겠구나. 이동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최대한 이동 시간을 보장해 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칼슘은 초기부터 공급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내엽을 외엽이 감싸고 있지요. 그러면 칼슘이 결핍의 해결이 엽면 시비로 가능할까요? 저는 당연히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칼슘의 엽면 시비는 결국에 쉽게 얘기해서 케타필, 저도 이 로션 쓰거든요. 이 로션 싸고 좋습니다, 되게. 칼슘의 엽면시비는 로션을 바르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 부분에 국부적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손에 로션을 발랐다고 해서 발의 각질 부분이 부들부들해지지 않는다. 바꿔서 말하면 외엽에 묻었던 칼슘은 내엽으로 잘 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100% 가지 않는다는 아니지만 잘 가지 않아요. 근데 우리의 칼슘 결핍은 내엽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결구 채소인 배추의 외엽에 묻은 칼슘은 임팩트가 너무 약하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다시 깨달을 수 있는 건 칼슘은 엽면 시비로만 충분히 공급이 가능하냐? 절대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부분에서 다시 봐주셔야 되는 거, 배추가 전 생육기 파종해가지고 육묘기를 거치고 rosette stage에서 잎이 나면서 이제 결구기를 거쳐가지고 수확이 될 때까지 어떤 양분들을 제일 많이 먹을까? 아무리 엽채류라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칼륨을 제일 많이 먹고요. 그 다음이 질소예요. 그 다음을 살펴보니 비료의 3요소인 인산이 아닌가 싶었지만 오히려 칼슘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작물들이 사실 다 그래요. K, N, C, A 순서로 가는데 그러니까 3등이거든요. 이 3등인 칼슘을 엽면 시비로만 다 공급한다? 불가능하죠. 그리고 엽면 시비로 칼슘 결핍 증상이 다 해결 가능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불가능하죠. 그래서 여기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칼슘을 엽면 시비로만 공급하는 것은 양적인 측면에도 질적인 측면에도 맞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꼭 이해하셔야 되고요. 여기서 이제 농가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나는 엽면 시비만 하는 게 아니라 석회 썼어. 아까도 말씀드렸죠. 석회는 수용성 칼슘이 아니다.
석회 자체의 사용을 반대하는 건 아닙니다. 기능이 있어요. pH를 개량할 수 있고 통기성을 개량할 수 있고 물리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추에 공급할 수 있는 칼슘의 공급원은 아니다. 왜냐하면 수용성이 아니니까. 밑거름으로 석회를 했는데도 이게 칼슘의 요구도를 맞출 수 없을까요? 네, 못 맞춥니다. 지금 칼슘의 엽면시비랑 토양에 공급하는 방법에 대해서 엽면시비만 하면 안 되고 토양으로도 반드시 공급해야 되고 초기부터도 공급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영상은 배추 영상이니까 칼슘 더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요 영상 있어요. 저희가 찍었던 요 영상이 있는데 요 영상을 한번 살펴보시면 칼슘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를 다루었으니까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배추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가을 배추나 월동 배추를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농작업을 하는데, 이 시기에 있는 자연재해라든가 기상이변이라든가 뭔가 생물학적 요인이 아닌 비생물학적인 스트레스 요인을 정리해보면요, 호우도 있을 수가 있고요, 가뭄도 있을 수가 있고요, 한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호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침수 피해가 발생하기도 하고요, 가뭄 때문에 결구가 불량하기도 하고 바이러스병이 많아지기도 하고요, 한파가 심해질 때는 언피해, 동해가 심해지기도 하죠. 이런 거는 사실 배추를 하우스에서 키우시는 분들께서는 되게 제한적이잖아요. 배추를 수경 재배하시는 분들께서는 굉장히 제한적이니까 배추를 노지 재배할 때는 피할 수가 없는 환경적인 피해죠. 그럼 이런 환경적인 피해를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냐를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저는 해조 추출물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야라의 해조 추출물이 들어있는 야라의 제품은 야라비타 바이오트랙이라는 제품인데요. 그 바이오트랙 제품은 만니톨, 알긴산, 후코이단, 비타민, 아미노산들을 다 포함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배추에 미치는 부정적인 환경 요인들, 가뭄, 홍수, 침수, 뭐 동해 이런 것들을 미연에 조금 방지해 주거나 그 데미지를 경감시켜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 만니톨 부분을 보시면은 가뭄의 내성을 증가시킨다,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를 공급한다, 붕소의 효과를 극대화한다, 붕소 효과를 극대화하면서 칼슘의 효과도 극대화한다. 그런 또 환경적인 내성을 기를 수 있는 만니톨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알긴산 같은 경우 보시더라도 칼슘이랑 상호작용을 해가지고 펙틴 결합을 공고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좀 이제 아무래도 또 환경적인 내성을 또 기른다라는 거고, 질소 효율을 극대화시켜서 수확량을 늘린다. 가뭄 피해를 또 삼투압을 방지해서 가뭄 피해를, 그러니까 세포 벽으로 물이 침출되는 그 삼투압을 방지하니까 가뭄 피해를 방지할 수 있는 제품이다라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아미노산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 내성을 증가시킨다.
비료 성분을 효과적으로 전달시킨다. 이런 또 기능적인 작용을 한다라는 거지요. 실제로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만니톨, 알긴산, 후코이단, 비타민, 아미노산 전부 다 기능성 물질이고요. 이 기능성 물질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가뭄 피해라든가 동해라든가 언 피해라든가 뭐 홍수에 의한 침수 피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안 입게 막는 게 아니라 그걸 입었을 때 데미지를 최대한 많이 보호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해를 최대한 적게 경감시켜 주는 이런 물질들이 야라 비타 바이오트랙 해조 추출물에 들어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더 이해가 빠를 것 같고요. 실제로 그러면 야라 비타 바이오트랙, 야라의 해조 추출물을 배추에 쳐보니 어떻게 달라졌나에 대한 실험 결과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것도 안 했을 때, 그리고 바이오트랙을 3000배로 한 번 뿌렸을 때, 바이오트랙을 3000배로 두 번 뿌렸을 때, 1000배로 한 번 뿌렸을 때, 1000배로 두 번 뿌렸을 때 데이터입니다. 아무것도 안 했을 때인 131톤, 헥타르의 131톤 수확량에 비해서 1000배로 두 번 야라의 바이오트랙을 처리를 하니 수확량이 152.2로 무려 20톤이 넘게 증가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어려운 농작업 아니거든요. 지금 영양제를 시용하시는 분들께서는 굉장히 많고 해조 추출물을 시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해조 추출물은 야라, 비타, 바이오트랙을 꼭 기억하시라라는 의미로 이렇게 실제 실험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용 시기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유겹기나 구엽기 이상의 두 번 정도 이렇게 딱 공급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결국 1000배입니다. 1000배로 두 번이고요. 300평당 한 300ml 정도를 사용을 하시면 되는 양입니다. 시중에 실제로 굉장히 다양한 해조 제품들이 나와 있는데요. 믿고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라는 것이 첫 번째 장점이 될 수가 있고, 두 번째 장점 같은 경우는 성분을 떠나서 이 성분이 제대로 입으로 침투를 해서 작용을 하기 위해서는 보조제 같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뭐 흡착제도 필요하고 침투제도 필요하고 그런 제품들이 필요한데, 야라 비타 바이오트랙 안에는 그런 보조 제품들도 다 포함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이 제품 야라비타 바이오트랙을 유겹기와 구엽기 이상의 1000배 정도로 두 번 공급하시면 수확량이 크게 증가하는 경험을 하실 수 있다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엽면 시비로 지금 기상 이슈를 조금 저희가 미연에 피해를 경감시킬 수 있는 바이오트랙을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고 싶고, 실제로 올해 지금 영상을 찍는 현재 배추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올해 고랭지 배추가 조금 많이 힘들었다라고 말씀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강원도 분들의 얘기를 하면은 너무 고온이니까 그렇죠. 배추 같은 경우는 혼행성 작물인데 여름에 고온인데다가 또 습도도 높고 일조량은 또 낮은 편이고 그러니까 지금 배추 생육이 굉장히 안 좋은데요. 그러니까 이런 환경적인 요인을 우리가 바꿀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환경적인 요인에 의한 피해를 경감시키는 것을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경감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해조 추출물을 적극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 내용인데, 프로그램 내용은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저희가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은 <clears throat> 밑거름보단 웃거름이 중요하고, 웃거름 같은 경우는 1차 웃거름은 복합비료, 2차, 3차 웃거름은 NK칼슘. 이때 1차, 2차, 3차 웃거름 전부 다 질소는 질산태 질소, 칼륨 같은 경우는 질산칼륨이나 황산칼륨, 칼슘 같은 경우는 질산칼슘을 충분하게 충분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 부분은 다시 좀 보셨으면 좋겠고, 그 내용들을 바탕으로 배추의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실제로 배추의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요거까지 다 말씀드리기에는 시간 관계상 조금 부족한 것 같고요. 시간이 좀 부족한 것 같고요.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관주용 프로그램, 배추를 또 이제 관주로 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시더라고요. 관주용 프로그램, 그리고 다른 토경용 프로그램 두 가지를 제가 한 5초 정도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이 화면을 잠시 멈추시고 이 프로그램을 좀 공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관주용 프로그램입니다. 전부 다 이제 물에 녹이는 제품들, 액상 제품들이나 물에 녹이는 제품들을 사용한 프로그램이고요. 그 다음 이제 첫 번째 토경 프로그램입니다. 복합비료를 사용하고 질산칼슘과 NK칼슘을 사용한 프로그램이고요. 이제 그 다음 이제 또 토경 프로그램인데요. 복합비료, 칼슘을 포함한 복합비료와 NK칼슘을 사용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어쨌건 제가 강조해드리는 부분 외에 꼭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환경적인 스트레스를 경감시키는 생리활성 물질을 우리 꼭 신경 써야 된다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요, 이만 물러갈게요. 감사합니다.